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름다운 view가 돋보이는 다낭 오션뷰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왜 이 아파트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오션뷰 아파트는 응옥비엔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아름다운 해변을 관망할 수 있고 오션뷰 건물의 사면 모두는 아름다운 풍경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선짜 오션뷰 아파트는 다낭의 세계적인 미케비치 해안선과 선짜 마운틴의 아름다운 전경을 모두 감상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선짜 마운틴에서 불어오는 신선한 산바람을 느낄 수 있는 오션뷰 아파트는 다낭의 생활과 여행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대부분의 세대에는 독립적인 발코니가 있으며 이곳에서 mountain view, ocean view, city view를 즐길 수 있습니다. 편리한 modern life를 즐기면서도 신선하고 평화로운 환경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아파트입니다. 다낭 중심부까지 4km 거리에 있으며 해안까지 2km, 다낭국제공항까지 8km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에는 자동차 주차장이 있고 1층은 피트니스, 오토바이 주차장이 있습니다. 1층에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는 로비가 있습니다. 지금 저와 같이 17층에 위치한 two bedroom으로 가보시죠. 아파트가 너무 아름답네요. 여기는 공간도 넓고 통풍도 잘 되네요. 거실 앞에 있는 발코니도 보겠습니다. 여기는 도시 전체와 바다와 산을 멀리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마음이 힐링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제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탁은 아늑해 보이네요. 그리고 현대적인 디자인의 주방과 바로 옆에 식탁도 있고요. 힘든 하루를 마치고 집에 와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 공간에서 함께 식사하면 좋겠네요. 여기는 대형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침실을 같이 보시죠. 여기에도 도시, 바다, 산 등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각 침실에는 화장실이 따로 있어요. 화장실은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톤으로 되어 있네요. 각 방에는 옷장, 화장대, 책상이 각각 배치되어 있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이렇게 멋진 아파트에서 거주해보세요.